망원시장은 MZ세대에게 가장 인기 있는 전통시장 가운데 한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맛있는 음식들로 고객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는데요. 가성비 좋고 맛도 좋은 망원시장의 맛집 3곳을 이동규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네, 이곳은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망원시장입니다. 이곳 망원시장은 MZ세대에게 인기가 좋은 전통시장으로도 유명한데요. 오늘은 이곳 망원시장을 방문했을 때 한 번쯤은 꼭 들러야 할 가성비 좋은 맛집 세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칼국수집입니다. 분주하게 반죽을 밀고 계시는 사장님. 잘 치댄 반죽을 자로 잰 듯 일정한 간격으로 잘라내고 적당한 양을 팔팔 끓는 육수에 넣어 삶은 후 면과 육수 위에 고명까지 올리면 한 끼로 부족함 없는 손칼국수 한 그릇이 완성됩니다.
맛있어요. 육수도 맛있고 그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국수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기계로 뺀 것보다도 훨씬 더 식감도 좋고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손칼국수 한 그릇의 가격은 5,000원. 그마저도 수년간 3,500원을 받아오다 식재료값이 폭등하면서 어쩔 수 없이 5,000원으로 올린 겁니다. 요즘 물가에 비하면 워낙 저렴한 비용으로 한 끼를 채울 수 있다 보니 점심시간이 지난 시간에도 손님들의 발길이 줄을 잇습니다.
싸게 맛있게 뭐 그거죠 뭐. 정성스럽게. 이게 좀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도 오고 그러니까 좀 저렴하게 팔고 맛있게 해야죠.
10여 년간 이 자리를 지켜오신 사장님. 손칼국수는 좀 힘들잖아요. 요즘 기계로도 많이 하던데.
이게 이제 손맛이라는 게 내가 생각하기에 손맛은 손에서 나오는 맛이 아니고 일단 정성이고, 그 다음에 이걸 기계는 어느 정도의 그 단단함과 그 물기 중간에 그걸 딱 정해서 놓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계에 맞는 반죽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우리가 물러도 손으로 주물러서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차진 맛이 생기죠. 와서 잘 먹고 갑니다 이런 소리 듣는 게 하루 종일 낙이죠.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은 국민 간식으로 통하는 치킨집. 주방에서는 쉴 새 없이 닭을 튀겨내고 여기에 직접 개발한 9가지의 소스를 더하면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이곳만의 닭강정이 완성됩니다.
치즈 머스타드 하나랑요. 과일 소스 하나랑 양념 닭강정. 양념 치즈 과일이요.
처음에는 한 가지 소스로 시작했지만 16년 동안 꾸준히 소스를 개발해 오신 사장님.
이거 생과일 소스예요. 생과일 갈아서 이거 어린이들이 특히 좋아합니다.
지금 여기 소스들이 되게 다양한데 몇 개인 거예요?
예. 네네. 아, 저희가 지금 소스는 9가지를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그럼 직접 다 개발하신 거예요?
9가지 맛. 네. 네네네. 직접 다 개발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어떻게?
예, 예. 노력 많이 했어요. 뭐, 하나 만드는데 6개월, 1년씩 걸려가지고,
4,000원짜리 컵 닭강정부터 시작해 양과 소스의 가짓수에 따라 가격이 다양해지는데 한 마리를 기준으로 한 가격은 16,000원이어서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른 닭강정에 비해서 되게 달달하고 바삭한 편이에요. 여행 올 때마다 오는 것 같아요. 서울 여행으로 올 때마다 골라 먹는 재미가 <laughs> 있습니다.
벌써 9가지의 소스를 개발했지만 골라 먹는 재미를 더해주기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소스를 개발하겠다는 사장님.
뭐 열심히 노력해서 고객분들한테도 보답해야 되고, 또 다른 데하고 이제 경쟁을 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또 제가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이거 대한민국 최고의 닭강정이 되자 그 목표를 가지고 시작했거든요. 아직도 달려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가볍게 입가심으로 먹을 수 있는 다양한 빵이 즐비한 고로케 가게. 이곳에서는 단돈 1,000원으로 꽈배기 2개를 먹을 수 있고 웬만한 빵들도 1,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게 평일에서 그러는데 주말에는 줄이 엄청 서고 여기 도너츠는 저도 가끔 애용하는데 엄청 잘 맛있게 잘 나가요. 이게 보시면 하나에 1,000원씩인데 보통 1,000원 파는 데가 없잖아요. 네, 다 맛있죠. 지금 제 아들인데 피자 치즈랑 저거 어떤 거지? 그리고 김치 이런 게 좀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벌써 26년이나 망원시장을 지키고 계신다는 사장님. 26년째 한결같이 저렴하면서도 맛있는 빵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 거보다는 좀 저렴하고 또 맛있으니까 일단 이제 특히 이제 이런 그렇게 반죽이 좀 맛이 틀려요. 좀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한 그런 맛이 나죠. 그런 차이가 좀 다른 데하고 또 틀려요.
처음부터 박리다매식 경영을 모토로 삼았다는 사장님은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가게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세로는 한 1,500원씩 올려야 되는데 워낙 경기가 없으니까 뭐 올리지도 못하고 지금 그대로 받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왜냐면 우리는 이제 처음부터 박리다매식으로 이제 나가다 보니까 갑자기 확 올려갖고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꾸준히 그냥 봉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죠.
저렴한 비용으로 다양한 먹거리들을 즐길 수 있는 망원시장. 이곳은 오늘도 세대와 국적을 넘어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스온 이동규입니다.